중년의 연애는 예전처럼 쉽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좋다고 바로 표현하지도 않고 싫다고 단번에 거절하지도 않아요. 그녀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조용히 지켜봅니다. 마음이 있어도 먼저 움직이지 않아요. 대신 작은 질문을 던지고 가벼운 부탁을 해보고 당신의 반응을 살핍니다. 그 순간 당신은 시험을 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말 대신 행동으로 판단합니다. 말만 잘하는 사람인지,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인지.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마음을 열기 전에 보여주는 작고 조용한 시험의 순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신호를 놓치면 기회도 함께 지나가게 됩니다. 기쁜우리 젊은 날과 함께 그녀의 마음이 열리는 순간을 놓치지 말고 준비해보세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 일부 조용히 지켜봅니다. 먼저 다가가지 않고 반응을 살피는 시간. 사람마다 연애를 시작하는 방식은 조금씩 다르지만 중년 여자는 대부분 먼저 다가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겨도 그 마음을 곧장 드러내는 경우는 드물어요. 왜일까요? 그건 여자가 겪어온 시간 때문입니다. 한두 번의 실망이 아니라 여러 번의 상처가 만든 조심스러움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마음이 생기면 오히려 더 조용해집니다. 그 조용함 속에서 상대의 반응을 살피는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그녀는 당신의 눈빛을 봅니다. 말투를 듣고 그 속에 진심을 찾습니다. 그저 지나가는 인사 속에 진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중년의 여자는 말보다 태도를 먼저 봅니다. 그 순간 당신이 무심한 듯 말하거나 부드럽게 반응하지 못하면 그녀는 한 걸음 더 멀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자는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할지를 먼저 시험해 보니까요. 그건 크게 말하거나 무언가를 직접 요구하지 않아도 조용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식당 문을 먼저 열어주는지, 조금 늦었을 때 불편한 내색 없이 웃는지, 그 작은 장면 하나하나가 그녀에겐 신호가 됩니다. 그녀는 당신을 떠보려는 게 아닙니다. 그저 본능적으로 자신을 지키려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있어도 일부러 더 거리를 둡니다. 그 거리에서 당신의 반응을 확인하는 거죠. 자신에게 다정한 사람인지, 다른 사람에게도 그럴 수 있는 사람인지, 그녀는 곁에서 조용히 지켜보면서 스스로 판단하려 합니다. 그런 시간이 길어질수록 여자의 관심은 커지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오히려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바로 그녀가 원하는 반응입니다. 마음을 다 열지 않고 당신이 조금 더 다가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작정 다가가란 뜻은 아닙니다. 그 거리 안에서 어떤 태도로 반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다 마주쳤을 때 인사 한마디, 같이 앉게 되었을 때 눈을 바라보는 방식, 말을 듣는 태도, 공감하는 리액션까지 이 모든 것이 그녀에겐 정보가 됩니다. 그 정보를 바탕으로 당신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건 결코 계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조심스럽지만 진지한 선택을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엔 무엇보다 꾸준한 태도가 중요해요. 말을 예쁘게 하는 것보다 그 말을 지켜주는 모습이 더 신뢰를 줍니다. 잠깐 친절한 척하는 사람보다 일관되게 편안함을 주는 사람이 더 끌립니다. 당신이 이 시간을 이해하고 조급해하지 않는다면 그녀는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당신에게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순간 그녀는 아주 작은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이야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천천히 풀어볼게요. 이 부. 작지만 의도적인 질문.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여자는 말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 속에 담긴 태도는 아주 유심히 봅니다. 특히 관심 있는 남자에게는 작은 질문을 던지면서 그의 내면을 확인하려 해요. 요즘엔 무슨 일 하세요? 혼자 계시는 건 괜찮으세요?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 이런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그 대답 안에 그녀는 많은 것을 읽어냅니다. 진심을 담은 대답인지, 그저 흘려보낸 말인지, 말의 내용보다 그 말에 담긴 성의와 태도를 봅니다. 예를 들어 그냥 뭐 일하고 지내줘라고 말하면 그녀는 더 이상 묻지 말라는 뜻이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거리를 둡니다. 하지만 요즘엔 일이 좀 바빠서요. 그래도 혼자보단 이렇게 누군가와 대화하는 시간이 참 좋네요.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당신이 마음을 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느껴요. 그 말 하나에도 관심과 배려가 보이니까요. 여자는 당신에게 질문하면서 당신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지켜봅니다. 그냥 툭툭 넘기는지 아니면 조금씩 나눠주려 하는지. 그 대화의 태도에서 그녀는 당신의 성격, 품격, 그리고 인성을 봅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신이 나에 대해 얼마나 궁금해하는지도 살펴요. 그쪽은요? 요즘은 어떤 걸 즐기세요? 이런 반문이 없다면 그녀는 아쉽지만 실망하게 됩니다. 서로 알고 싶어지는 게 관계의 시작이니까요. 하지만 혼자만 질문하고 혼자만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녀는 곧 마음을 닫게 됩니다. 그렇다고 억지로 맞장구 치거나 과하게 공감할 필요는 없어요. 그저 진심으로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궁금한 부분을 자연스럽게 물어봐주면 돼요. 대화는 줄다리기가 아니고 마음 나누는 시간이니까요. 여자는 대화를 하면서 내가 이 사람 앞에서 편해질 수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때 필요한 건 잘생긴 얼굴도 유머 감각도 아니에요. 진심 어린 반응, 그리고 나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어쩌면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할지도 몰라요. 결혼은 왜 안 하셨어요?
누군가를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은 없으세요? 이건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닙니다. 그녀가 진심으로 궁금해하기 시작한 순간이에요. 당신이 어떤 과거를 지나왔고 지금 어떤 마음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는지 그 속을 알고 싶어졌다는 뜻이에요. 이 질문에 무겁게 반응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하지만 따뜻하게 답해주면 돼요. 그땐 나도 서툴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사람을 더 천천히 보고 싶어요. 이런 대답은 그녀에게 이 사람 믿을 수 있겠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여자는 더 많은 질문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대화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자신을 열기 시작합니다. 이건 시험이 아니에요. 그녀는 그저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당신이 그녀의 시간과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인지, 진심으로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지. 그 확인이 끝나는 순간 여자의 마음은 한 걸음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녀는 아주 작고 의도적인 부탁을 건넬 겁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이어갈게요. 삼 부. 시험처럼 주는 작은 부탁들. 어느 날 그녀가 말합니다. 혹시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작은 부탁이지만 그 속에는 생각보다 많은 마음이 담겨 있어요. 중년 여자가 남자에게 부탁을 한다는 건 그만큼 신뢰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의 능력을 시험하려는 건 아니에요. 그녀는 지금 당신의 태도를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남자는 내 말을 귀찮아하지 않을까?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도와주려 할까? 이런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부탁의 내용은 아주 작을 수도 있어요. 문자 한 통 대신 보내달라는 정도일 수도 있고, 커피 한 잔을 같이 마셔달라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여자는 그 부탁 자체보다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봅니다. 그건 좀 곤란한데요. 지금은 바빠서요. 이렇게 말하면 그녀는 곧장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부탁을 거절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말투 속에 담긴 무관심과 거리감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떤 걸 해드리면 될까요? 이 한마디만으로도 그녀는 안심하게 됩니다. 무조건 들어달라는 것도 아니고 무리하게 강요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 사람이 내 입장을 이해해 주려는구나. 그 마음을 느끼고 싶은 거예요. 중년의 여자는 알고 있어요. 모든 걸 다 해줄 수는 없다는 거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당신의 말투, 표정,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조금 어렵지만 내일 도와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거절이 아니라 배려로 들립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당신을 다시 보게 됩니다. 작은 부탁은 작은 틈을 열어주는 열쇠 같은 거예요. 그 틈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녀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여자는 부담 주지 않으려고 조심조심 부탁을 건넵니다. 혹시 이 근처 맛집 아세요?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걸으실래요? 이런 말들은 그녀가 당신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다는 표현이에요. 하지만 거기서 그런 건 잘 몰라요. 지금은 좀 피곤해서요. 이런 대답이 나오면 그녀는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틈이 닫히는 걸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녀는 당신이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반응하는 사람인지 보고 있어요. 감정적으로 튀지 않고 진심으로 반응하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있어요. 한 번 도와줬다고 해서 갑자기 그녀가 마음을 여는 건 아니지만 그 행동 하나하나가 쌓이면 그게 결국 신뢰가 됩니다. 중년 여자는 말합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 것 같아요. 그 믿음이 생긴 순간 그녀는 점점 더 솔직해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부탁의 크기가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태도로 반응하는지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때 말보다 더 강하게 작용하는 게 있어요. 바로 행동의 일관성과 진정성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말보다 더 많은 걸 보여주는 행동의 힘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사 부. 말보다 행동을 봅니다. 일관성과 진정성의 순간. 그녀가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은 말보다 행동에서 더 크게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요. 잘 지내세요. 나중에 꼭 연락드릴게요. 이런 말은 누구나 쉽게 건넬 수 있어요. 하지만 여자는 압니다. 그 말이 진심인지 아니면 형식적인 인사인지. 그래서 그녀는 당신의 말을 듣고 나서 그 뒤에 따라오는 행동을 봅니다. 약속한 시간에 늦지는 않는지, 사소한 일이라도 기억해주는지, 도와준다고 말만 하고 정작 아무 행동도 하지 않는 사람인지, 그런 것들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어요. 중년의 여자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람을 겪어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거짓과 진심을 표정 하나, 말투 하나에서 읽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말보다 행동에서 그 사람의 진짜 성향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가 몸이 안 좋다고 말했을 때, 당신이 괜찮으세요? 하고 말만 던지고 끝내는 사람이라면 그 말은 그냥 공기처럼 흘러갑니다. 하지만 따뜻한 차라도 드세요. 라며 작은 음료 하나 건네는 사람이면 그 행동 하나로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여자는 그런 행동에서 당신의 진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게 한 번만 있었는지 아니면 반복되는지 확인해요. 처음엔 다들 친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따뜻함이 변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게 되는 사람이에요.
여자는 꾸준함에서 안정을 느껴요. 처음에만 잘해주다가 어느 순간부터 변해버리는 사람은 처음부터 신뢰를 쌓을 수 없어요. 그래서 여자는 반복해서 당신을 봅니다. 작은 약속 하나를 지키는가, 기억해야 할 말을 기억하는가. 무심한 척해도 그런 행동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오래 볼 수 있는 사람일까? 한 번의 실수는 괜찮아요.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실수가 반복되면 그건 실수가 아니라 태도가 됩니다. 미안해요. 다음엔 꼭 챙길게요. 이 말도 처음 한두 번은 괜찮지만 세 번, 네 번 반복되면 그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사람은 약속을 가볍게 여기는구나. 진심은 말보다 반복되는 행동에서 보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걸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아무 말 없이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 가장 신뢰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자는 당신이 꾸준한 사람인지 먼저 봅니다. 감정에 따라 태도가 달라지지 않는 사람인지, 상황에 따라 말이 바뀌지 않는 사람인지, 그게 바로 중년 여자가 마음을 열 준비를 시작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쯤에서 그녀는 당신의 주변을 보기 시작해요. 당신 혼자일 때의 모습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어떤지까지 관찰하기 시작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여자가 왜 당신 주변까지 살펴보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 이야기할게요. 오 부. 당신 주변을 봅니다. 여자는 혼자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보다 다른 사람과 있을 때 더 잘 드러나는 법이에요. 그래서 여자는 당신만을 보지 않습니다. 당신의 주변, 당신이 함께하는 사람들, 그들과의 관계까지 살펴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기 때문이에요. 말로는 누구나 나는 성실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 확인하려면 당신의 관계 속에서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봐야 하니까요. 특히 여자는 친구나 직장 동료, 가족에 대한 당신의 태도에서 많은 걸 느낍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말하는 태도, 운전 중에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이런 사소해 보이는 순간에서 당신의 인격이 드러나요. 만약 당신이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 함부로 말한다면 그녀는 생각할 거예요. 저 사람이 나에게도 언젠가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 하고요. 반대로 작은 배려 하나라도 자연스럽게 건네는 사람이라면 그건 말보다 강한 신뢰를 줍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의 당신도 중요해요. 친구들이 당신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서로 얼마나 존중하는지가 보여요. 그 속에서 당신이 어떤 관계를 맺어왔는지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죠. 또 하나, 가족 이야기를 할 때의 태도도 중요합니다. 특히 중년의 연애에서는 가정과의 균형, 부모님이나 자녀에 대한 태도에서 사람 됨됨이를 알 수 있으니까요. 가족을 무겁게 여기지 않는 사람이면 그녀는 걱정하게 됩니다. 나와의 관계도 언젠가는 가볍게 여길까봐 하고요. 이렇게 여자는 여러 방향에서 당신을 보고 있어요. 그냥 한번 만났다고, 호감을 가졌다고 바로 마음을 열지는 않아요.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당신을 더 깊이 이해하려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남의 말이 아닙니다. 그녀가 보는 건 당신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이 꾸준히 바르고 따뜻하게 행동한다면 그녀는 그 모습을 믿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보다 행동이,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 드러나는 태도가 가장 진실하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런 판단을 통해 여자는 당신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 조용히 결정해 갑니다. 이제 곧 그녀는 마지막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모든 판단의 기준은 단 하나예요. 이 사람, 내 마음을 맡겨도 괜찮은 사람일까? 그 이야기는 다음 마지막 영상에서 나눌게요. 에필로그. 여자가 마음을 열기 전 꼭 확인하는 단 한 가지. 여자의 마음은 한순간에 열리지 않습니다. 호감이 있다고 해서 곧바로 문을 열지 않아요. 그 마음은 조용히 오래 지켜보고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시간 속에서 천천히 열립니다. 그 모든 관찰과 판단, 관계와 대화의 끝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남아요. 이 사람, 믿을 수 있을까? 외모도 능력도 말솜씨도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여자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걸 봅니다. 바로 신뢰입니다. 한 사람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급한 순간에도 태도를 잃지 않는지, 나를 향한 배려가 꾸준한지, 그런 것들이 쌓여 신뢰라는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중년의 연애는 젊은 시절과는 조금 다르죠. 설렘만으로는 부족하고 서로를 책임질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자는 당신과 함께 걷는 미래를 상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상상이 가능해지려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믿을 수 있어야 해요. 그 믿음은 거창한 말이나 약속이 아니라 일상의 사소한 순간, 그리고 반복되는 행동에서 조금씩 쌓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약속한 시간에 늦지 않으려는 노력, 다툼이 있어도 말을 아끼는 성숙함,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자세, 이런 것들이 모여 신뢰라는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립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벽이 충분히 높아졌을 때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건 결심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이에요. 이 사람이라면 괜찮겠다. 이 한마디가 마음을 열게 하는 진짜 열쇠가 됩니다. 편안함보다 신뢰가 먼저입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고 마음이 움직이지는 않아요. 겉모습이 멋지다고 해서 속마음을 맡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조금씩 보여준 따뜻함과 진심, 그리고 꾸준한 행동이 있다면 그게 바로 여자의 마음을 여는 유일한 길이에요. 혹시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녀의 마음이 열리지 않아 답답하셨나요? 혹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생각해 본 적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외적인 것보다 신뢰를 만드는 행동에 집중해 보세요. 그게 가장 빠르고 가장 진실한 길이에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그녀는 당신이 얼마나 잘났는지보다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그 믿음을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요. 기쁜우리 젊은날과 함께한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진심을 잃지 않는 당신의 사랑을 응원할게요.